저는 지금 막 퇴근해가지고 집에 왔는데 제가 약간 자랑하고 싶은 택배가 오늘 와가지고 지금 열어볼게요. 바로바로 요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벌써 1월이니까 이제 여름 휴가 준비를 해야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제 인생 두 번째로 비키니 벤더에서 모노키니 제품을 샀어요. 제가 산 게 베아티 롱슬리브 서플리스 모노키니인데 S 사이즈로 주문했거든요. 자세한 거는 여기 띄워드릴게요. 이게 그 피팅샷이랑 후기를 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있던 게 무슨 셔링, 무슨 약간 녹색의 모델분이 엄청 예쁘게 사진 찍어가지고 제가 그거에 반해가지고 그 모노키니를 한번 샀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수영복 같은 소매 기장? 민소매 기장이었는데 이번에 제가 여름 휴가를 4월에 가요. 되게 좀 일찍 땡겨서 가거든요. 그래서 민소매는 뭔가 입기가 좀 그래가지고 긴팔로 주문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게 진짜 피팅샷이 엄청 예쁘거든요. 재질은 약간 해녀복 같은 그런 물개 재질이라고 했는데 이거 이제 피팅샷을 지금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게 되게 소매랑 이런 게 엄청 짱짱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별건 없지만 제 이번 올해 산 수영복입니다. 저는 지금 저녁밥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오트밀 미역 계란죽을 해볼 거예요. 원래 예전에 한번 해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미역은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고 오트밀, 치즈 계란죽, 참치 계란죽 이렇게만 먹었는데 이번에는 집에 마침 미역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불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미역죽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인터넷에서 본 레시피대로 그냥 막 해서 해보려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쓸 오트밀은 방금 따끈따끈하게 배송받은 롤드 오트입니다. 이게 퀵오트를 쓰면은 뭐 혈당이 높아져서 살이 찐다 그랬나? 그래서 이렇게 롤드 오트로 주문해봤어요. 한번 해볼게요, 요리를.
이제 미역이 어느 정도 뿐 것 같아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중약불 정도로 하고 미역 이거 물 짜가지고 넣을게요. 미역 넣고 참기름. 참기름 그냥 적당히 맛있어질 만큼 넣으면 되겠죠? 이런 거 볶음 요리할 때 참기름 불에다 쓰면 안 좋다는 거 알고는 있는데 집에 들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참기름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나? 이제 뭔가 요리가 되는 소리가 나네요. 원래는 오늘 현미밥을 먹을 생각이었는데 현미가 원래 배송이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오늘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이게 밥 해 먹기가 제일 귀찮은 거 아시죠? 그러니까 있는 밥 꺼내 먹는 건 괜찮은데 밥을 애초부터 해야 한다. 그러면 이제 밥 먹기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배송 온 대로 롤드 오트가 배송이 먼저 왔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먹을게요. 물 300ml 계량해왔습니다. 저 이런 미역 들어가는 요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미역을 진짜 내가 많이 넣었네? 이거는 그냥 미역국에 밥 말아 먹는 수준이겠는데요? 좀 오반가? 그리고 오트밀을 한 3, 40g 정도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얼마나 넣어야 될지 이것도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는 그 초록색 통에 든 오트밀 아세요? 그거 엄청 유명한 건데 그거를 먹었었는데 그게 아마 퀵 오트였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롤드 오트는 이렇게 약간 오트밀을 그냥 이까 꽉 눌러서 압축해놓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 뜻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밀대로 막 오트밀 이렇게 샥 밀면은 납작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롤드 오트가 아닐까요? 미역은 지금 잘 끓어가는 것 같고, 아, 미역을 너무 많이 했어. 아니, 미역이 진짜 한 이만큼 남았는데 이것도 나눠 먹기가 좀 애매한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거 냅다 때려 넣었는데 미역국 분량을 넣었네? 오트밀은 한 얼마나 해야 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6스푼 하면 맞을까요? 좀 더 해야 할 수도 있겠다.
한 스푼, 두 스푼. 이 정도 넣으면 되겠죠? 이게 오트밀이 불어가지고 하다 보면 물이 엄청 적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레시피에. 이렇게 하고 치킨 스톡 넣으면 맛있다는데 저는 치킨 스톡이 없어서 그냥 이대로 일단 팔팔 끓여줘 볼게요. 이거 약간 비주얼이 너무 구린데? 소금 간을 좀 해줘 볼까요? 소금 살짝. 그래서 완성된 오늘의 제 밥입니다. 미역 오트밀 죽이랑, 근데 미역이 너무 많은? 그리고 이거는 알타리 무김치인데 엄마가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으려고 조금 썰어와 봤고, 그리고 제가 요새 빠져있는 낫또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낫또가 요새 진짜 맛있더라고요. 최근 들어서 먹기 시작했는데 약간 먹는 재미도 있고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먹는 거는 꼬마? 꼬마 실의 힘인가? 풀무원에서 나온 낫또인데 큰 거 말고 작은 거 먹고 있어요. 이거 작은 거 3개 든 거에 한 3,500원 정도로 팔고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떼어내면 벌써부터 이렇게 실이 보이시죠? 콩 하나까지 이렇게 휘휘 저으면 금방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김조림이에요. 이거 김조림 말고도 뭐 버터? 버터 맛인가? 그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전 이거밖에 안 먹어봤어요. 평상시에는 이거에 참기름도 더 추가해서 먹거나 그러는데 오늘은 저기 죽에 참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 버려가지고 오늘은 그냥 이대로 약간 좀 삼삼하게 먹을래요. 이게 처음에 먹었을 때는 식감이 좀 싫었거든요. 한번 섞어줘 볼게요. 보이시죠? 바로 이렇게 약간 탄산 같은 거품이 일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비벼도 금방 또 숨이 죽거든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휘휘 저어가지고 훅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너무 색깔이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별로다. 먹어볼게요. 맛이 궁금하네. 아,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계란 넣는 거 깜빡해가지고 계란도 하나 추가로 넣었어요. 냄새는 괜찮은데? 심심하다 맛이. 약간 소금 간을 더 했어야 했나? 그래도 먹을만 하긴 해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양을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낫또 먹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까 섞었는데 이렇게 또 애가 얌전해졌잖아요. 이렇게 막 섞어서 진짜 맛있어요. 근데 약간 호불호 갈릴 스타일이긴 해요. 식감이 진짜 이게 좀 이상하긴 하거든요. 저도 이거 처음 먹을 때는 식감이 너무 좀 이상해가지고 먹는 게 좀 조심스러웠거든요. 근데 뭐 맛있고 건강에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후추를 좀 더 넣어볼게요. 후추를. 뭔가 맛이 애매하단 말이지? <laughs> 이제 이 정도면 건강식이 아닌 수준이 <laughs> 돼버렸긴 한데 후추 넣어도 똑같다. 미역 양만 좀 적게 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김치랑 먹으니까 간이 얼추 맞아요. 왕미역. 여러분, 저 이번에 네일도 바꿨어요. 이번에 한 거는 뭔가 저번에 글리터만으로 칠했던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좀 더 그거보다 차분한 느낌으로 글리터로 심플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 약간 잘 안 질릴 줄 알았는데 지금 이거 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벌써 약간 지겨워요. 그래서 벌써 다음 네일 뭐 할지 고민 중입니다. 마지막 낫또. 낫또 끝! 저는 이 양보다 많으면은 먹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뭔가 이거 막 너무 많은 양을 먹기 약간 비위상한데 해야 되나? 딱 이 정도 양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죽도 한 이만큼 남았거든요? 내일 점심에 먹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먹기엔 배부르다. 그래도 꽤 많이 먹었습니다. 한 이만큼 쌓여있었는데.
여러분, 오늘은 또 택배를 깔 건데 오늘은 택배가 뭐가 왔냐면 두 개가 왔거든요. 그런데 두 개 다 신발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하나는 크록스고 하나는 제가 인터넷 쇼핑몰에서 시켰거든요. 한번 바로 제가 주문한 건 로제니크라는 신발 브랜드에서 산 구두인데요. 이제 최근에 결혼식 갈 일들이 많아요. 다음 달에도 결혼식이 있고 다 다음 달에도 결혼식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캐주얼하게 입고 그런 걸 좋아하는 터라 이런 약간 격식 차릴 때 신을 신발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왔어요. 제가 산 거는 바로 포장이 이렇게 오네요. 로제니크. 이거 뒤꿈치 패드. 저 뒤꿈치 완전 잘 까지는데 따로 추가 금액 안 했는데도 이렇게 같이 오네요. 그리고 완전 깔끔하게 더스트백에 담겨서 왔는데 보여드리면 짠! 예쁜데? 헉, 예쁜데요? 기대 별로 막 이렇게 기대하진 않았는데? 제가 산 거는 옆에 띄워드릴 건데 이거는 230 사이즈로 샀고 발볼 넓힘 옵션 추가했어요. 해서 한 3만원대 중후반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막 높은 굽을 잘 못 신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운동화랑 슬리퍼만 좋아하는 말랑발 사람인데 제 취향이 어떤 구두냐면 이렇게 뾰족한 쉐입인데 스틸레토 굽을 좋아하거든요. 아예 이렇게 얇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거를 신고 오래 못 걸어요. <laughs> 저는 진짜 그런 거 신으면 오래 못 걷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좀 더 안정감이 있는 굽을 신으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요 쉐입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신어봤는데 쉐입이 정말 예쁘지 않아요? 제가 발목이 얇은 편은 아닌데 헉, 엄청 편해요. 진짜 편해요. 이거 신고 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전체적으로 발 모양이 되게 예뻐 보이게 해주고 이 옆 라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의 높이랑 살짝 두께감이 있다면 편하게 잘 신을 수 있을 느낌? 아주 좋습니다. 완전 만족. 그리고 다음은 이 크록스. 제가 이거를 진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주문했거든요. 지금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크록스는 꽤 많이 있어요. 근데 다 똑같은 것만 있거든요. 그 딱 적당히 플랫폼 있는 그거? 그 종류를 좀 좋아해가지고 많이 샀었는데 이번엔 안 사본 걸로 주문했습니다. 바로 짠! 바로 플랫폼입니다. 이게 이름이 바야 플랫폼 클로그인데 이게 이 모양이랑 약간 물결 쉐입의 그게 있었는데 그거는 좀 무겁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바야 플랫폼 클로그 이것도 230 사이즈로 주문했어요. 오, 예쁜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요. 이거 하얀색 살까 검정 살까 고민했는데 뭔가 그 넓은 카고 바지에 이거 검정색 플랫폼으로 크록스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검정색으로 아주 귀여운 크록스를 주문했습니다. 이것도 한번 신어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엄청 귀엽죠? 이거 진짜 편해요. 생각보다 굽이 별로 안 높네요. 저는 꽤 높을 줄 알고 이거를 너무 높아서 삐끗거리는 거 아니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그냥 뭐 괜찮습니다. 무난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안 하고 뒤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크록스를 주문하면서 같이 산 게 바로 요거! 요게 뭐냐면 지비츠거든요? 근데 뭔가 좀 특이한데 예쁜 그런 걸 달고 싶은데 제 취향에 맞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어스를 가가지고 지비츠 검색해서 쭉 보는데 상위에 이게 있었는데 저는 이거에 이제 사랑에 빠졌습니다. 바로 가죽 리본 지비츠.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심지어 가죽이어서 더 고급스러워. 너무 귀엽죠? 이거 앞코에 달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한번 달아볼게요. 여기 신발을 이렇게 신으니까 가운데에 달면 미쳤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게 근데 후기에 좀 잘 빠진다는 말이 있어서 걱정이긴 한데 꽤 단단하게 고정해주신 것 같거든요? 이게 레진으로 고정해주셨다고 해가지고 이거 잘 안 꽂아지는 것 같아. 여러분, 저 방금 끼웠거든요? 보실래요? 짠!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좀 약간 불안해요. 꽂을 때 너무 얇은 느낌이라 보이세요? 약간 이렇게 레진 자국들이 있어서 불안하긴 한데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너무 귀엽다. 이거 밖에서 나가면 부끄럽진 않겠죠? 너무 귀여운데? 이 블랙에 심지어 이게 가죽이잖아요. 그래서 이 크록스 질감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미쳤는데? 여러분 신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엄청 귀엽죠? 너무 귀엽다. 아마 생각보다 엄청 틴가요? 근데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거 이제 여름에 주구장창 신고 다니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번 소비 이렇게 신발 두 개로 아마 올해는 신발을 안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소비가 컸어 이번에. 근데 둘 제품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각자 다른 용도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열심히 여름에 신어줄 생각입니다.